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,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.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갤럭시 버즈 에프이는 뛰어난 음질과 안정적인 착용감이 장점인 가성비 좋은 무선 이어폰입니다. 저렴한 가격에 가벼운 무게로 운동 시에도 적합하며 긴 배터리 수명과 노이즈 캔슬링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. 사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버즈 삼 프로는 뛰어난 음질과 노이즈 캔슬링 기능으로 통화와 음악 감상이 매우 쾌적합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편리한 연결성 덕분에 사용자들에게 큰 호평을 받고 있어요. 삼 위입니다. 갤럭시 버즈 삼 프로는 뛰어난 음질과 노이즈 캔슬링 기능으로 주변 소음을 차단하며 편리한 블루투스 연결을 제공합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방수 기능도 뛰어나 일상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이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버즈 삼는 오픈형 디자인으로 편안한 착용감과 뛰어난 음질을 제공합니다. 노이즈 캔슬링과 다양한 기능이 돋보이며 배터리 성능도 우수해 추천할 만한 무선 이어폰입니다. 일 위입니다. 삼성전자 갤럭시 버즈 삼는 뛰어난 음질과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하는 블루투스 이어폰입니다. 오픈형 디자인으로 주변 소리도 잘 들리며 노이즈 캔슬링 기능도 우수합니다. 디자인이 세련되고 다양한 기능을 갖추고 있어 강력 추천합니다.